안녕하세요. 다육이랑 룰루랄라입니다. 오늘은 10월 24일 목요일이죠. 목요일입니다. 며칠 전에 비가 오고 날씨가 갑자기 훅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성큼성큼 물이 들고 있을 텐데요. 저희 집 꽁꽁이 꼬맹이들도 얼마나 물이 들고 예뻐지고 있는지 한번 오늘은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자리 이동이 조금 되었어요. 여기는 요쪽 틈새 선반은 원래 요 자리에 있었고요. 그리고 요 옆에는 자, 제가 살짝 카메라를 움직이면 요 옆에는 비어있던 공간인데요. 지금 저 밖으로 틈새 선반 하나 또 보이죠. 지금 창문 너머로 보이는 거라 흐릿흐릿한데요. 저기 있던 그 틈새 선반은요, 다른 두 번째 작은 방에 있던 아이들인데 거기에 제가 걸이대 하나를 걸었습니다. 새로 걸이대 하나를 걸면서 거기에 있던 아이들을 요쪽 지금 요 창틀 선반 옆으로 이동을 했답니다. 제가 이렇게 밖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이시죠? 저렇게 지금 요쪽 아이들 옆으로 저쪽 창문에 이렇게 내놨어요. 그래서 이어 붙여놔 가지고요. 오늘은 요쪽 아이들도 보고 저쪽 아이들도 볼게요. 제가 영상을 언제 담았더라 하고 보니까 저 아이들은 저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에 있던 저 아이들은 8월 달에 찍고 <laughs> 한 번도 안 찍었더라고요. 두 달 반 만에 저 아이들은 보여드리게 되네요. 자, 요 아이들은 그나마 요번 달에 제가 한번 찍었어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지나가 볼게요. 요즘에 핫한 옥자예요. 옥자. 옥자가 엄청 많이 예뻐졌네요. 옥자 빛감이 좀 오묘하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너무 작은 아이예요. 엄청 작은 아이인데 요렇게 요 어나분도 콩분인데 거기에도 요렇게 꽉 차지 않고 지금 이렇게 좀 헐겁잖아요. 요 아이들은 금방 이제 꽉 채워질 것 같아요. 옥자였고요. 크로마츠 젤리가 오랜만에 보니까 예뻐졌더라고요. 자, 보세요. 자, 요 아이는요, 크로마츠 젤리인데 가운데가 아주 젤리젤리처럼 엄청 예뻐졌습니다. 요 아이도 작은 분에서 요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샤르먼이죠. 너무 예쁘죠. 이 빛감 진짜 묵다 묵다 이렇게 아주 투명해졌습니다. 아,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오렌지 빛감이 이렇게 예쁠까요? 요 밑에 하엽은 제가 떼어주고 싶었는데 아직 덜 말랐는지 안 떼어져서 그냥 내비뒀고요. 그리고 요거는 타이니버거인데 이름표도 없어졌네요. 타이니버거도 요렇게 보라장미처럼 가운데가 보라빛이 살짝 들어오고 크림티가 아주 조금이었어요. 근데 너무 이 삼두가 너무 예뻐졌네요. 이 콩분, 조그만 콩분 제 손바닥에 올려볼게요. 요런 콩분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이렇게 삼두가 아이고 너무 예쁘게 너무 예쁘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냅뒀다가요. 내년 봄쯤에 조금 더 큰 분으로 옮기던가 그래야겠어요. 아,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서 이 모습을 조금 더 두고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밑에 가운데 줄 보면은 요 아이들은 프로방스 콩분이에요. 아우, 그냥 화분만 봐도 힐링이 절로 되지 않나요? 너무 귀엽습니다. 요 아이가 지금 이제 조금 이 아이가 그 연핑크 아주 조그만 그 조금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물이 확 들지는 않고요. 지금까지 계속 날씨가 그 기온차가 많이 크지 않아서 아이들이 천천히 물이 들었는데 이제 막 바람도 불고 날씨가 이제 갑자기 훅 추워져서 아이들이 물이 빨리 들어올 것 같기는 해요. 아방가르드 너무 귀엽죠? 여기도 제가 쪼꼬미 아방가르드가 하나 더 있답니다. 자, 너무 예쁘죠? 동글동글 너무 예쁩니다. 자, 요런 모습 요쪽에 창문 이제 왼쪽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렸고 오른쪽 아이들로 옮겨가 볼게요. 자, 아까 그 바로 옆에 있는 콩분 선반인데요. 틈새 선반이에요. 요 아이들은요, 제가 언제 찍었었나 찾아보니까 세상에 8월에 찍고 지금까지 한 번을 안 찍었어요. 이 아이들이 거의 2달 반 만에 이렇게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요 아이들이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에 있다가 거기 이제 걸이대를 걸면서 걸이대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요렇게 첫 번째 작은 방 틈새 선반 옆으로 이사 온 아이들입니다. 여기 앞에 실은 저희 딸 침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정면으로 찍기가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보면 여기 팅커벨금 얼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있죠. 이 아이가 목대를 너무 많이 올려서 제가 요번에 목대를 좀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앉혀준 것 같아요. 그래도 목대가 길죠. 어느 정도 목대를 살려놓고 이렇게 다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 멜로망스가 너무 예뻐졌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작아도요, 이 주변으로 목대를 이렇게 빙그르르 다 돌리고 있거든요. 근데 물이 지금 이렇게 살금살금 들어오고 있어요. 아우, 너무 이쁩니다. 얘가 여기서 아주 지금 탑으로 예쁘게 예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쪼꼬미 그 꽃이다 공방 화분들이에요. 요렇게. 요거는 제스타는 제가 1,000원 주고 샀던 아이고, 요 매니큐어가 겨울 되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막 물이 이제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거 소인제금도요, 아주 작은 아이인데요.
요 화분에서 잘 살고 있네요. 제가 요것도 가지가 하나 떨어져서 안 버리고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거든요. 여기 집이잖아요. 그래서 집 위에 무슨 꽃 나무처럼 그런 걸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럭저럭 예쁘죠? 아, 하엽이 이제 요 소인지금이 동형종이잖아요. 이제 잠을 깰 시기라 얼굴이 활짝 핀 것 같아요. 아, 이제 하엽도 좀 <laughs> 떼어줘야 되겠네요. 이 아이가 하엽이 엄청 많이 졌고, 자, 그 옆에는요, 요게 백로금이라는 아이예요. 이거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던데 저는 요 아이가 이제 지금 물이 여기 첫 번째 아이는 좀 핑크빛 보이죠? 이 아이가 햇빛을 많이 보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 모습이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이제 막 물이 이 아이도 들어오기 시작을 하네요. 자, 요렇게 저기는 엘렌인데 잎꽂이로 키웠던 아이고요. 이렇게 내려와 보면 요거는 도도화분 콩분이에요. 도도화분 콩분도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요 창문에 있어, 창틀에 있어서 요 아이들을 처음에 한번 보여드리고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아, 요 퍼플룩 좀 한번 보실래요? 요거 신품종인가 봐요. 아, 너무 잎장이 오동통하고 엄청 이쁩니다. 데키데키하죠? 자, 도도화분 콩분 요렇게 뒤에도 도도라고 써있고, 얘가 그 하얀 백분에 보랏빛이 살짝 감도는 게, 아, 요 아이도 매력있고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원화분 콩분 시리즈 아이들, 원화분 콩분 시리즈 아이들이고, 아, 얘가 아이고 귀여워. 얘도 여름 내내 잠자다가 이제 이렇게 잠 깨고 있네요. 이 아이도 하엽 좀 제거를 해줘야겠어요. 얘도 여기 조그만 화분에서 1년 넘은 것 같은데 요번에 분갈이를 못했어요. 얘가 이제 동형종이니까 지금 한참 이제 잠이 깰 시기잖아요. 여기 가운데가 초록초록한 거 보니까 잠이 이제 깨는 것 같아요. 잠이 깨고 나면 요 아이는 새로운 좀 영양가 있는 흙에 분갈이를 한번 해줘야겠죠? 아, 너무 귀엽죠? 아, 예뻐요. 자, 요 밑으로 내려오면은요, 여기는 요거는 소주잔 화분입니다. 요거는 원래 화분으로 나온 게 아니라 소주잔으로 나온 건데요. 제가 이거 옛날에 모던하우스에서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콩분으로 쓰면 딱이겠다 싶어서 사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이 아이도 되게 오랫동안 <laughs> 사용을 했어요. 요렇게 얼굴도 있고 뒤에 요런 글 메시지도 있답니다. 자, 예쁘죠? 귀여워요. 요거는 5개가 한 세트였던 것 같은데 하나는 지금 없는 거 보니까 베란다에 비어서 대기를 하고 <laughs> 있는 것 같죠. 요거는 저번에 보여드렸던 저랑 10년 넘게 저의 초창기 아마 거의 같이 사육생활을 시작했던 화분 그 유기 중에 하나랍니다. 거의 한 13살 이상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단화분도 저기 있고요. 아, 여기 귀여운 아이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짠! 이 아이 좀 보세요. 요게 익스펙트리아 철화인데요. 와, 이 아이가 이 꼬지로 나온 건지 도대체 이게 쭈글쭈글해서 너무 작아가지고 버릴까 하다가 여기 가운데 보니까 통판처럼 이렇게 두 군데로 갈라지긴 했지만 너무 작은 애가 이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철아, 나도 철아예요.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요거 서비스로 주셨던 화분인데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심어봤는데 아휴, 찰떡처럼 너무 예쁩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이 아이를 보고 있으면 웃음이 절로 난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저희 집 콩분이들 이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콩분이들이 이렇게 콩콩이들이 같은 공간으로 두 개가, 선반 두 개가 이제 모였기 때문에 요쪽이랑 저쪽, 요쪽이랑 창문 때문에 지금 흐릿하죠. 이쪽이랑 한 번에 이제 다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오늘은 콩콩이들 보면서 힐링하셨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